자, 드디어 준비가 됐습니다. 아, 이거 진짜 오래 기다렸거든요. 일단은 오늘 리뷰는 포토그래퍼의 입장으로서의 이제 컴퓨터 리뷰를 할 거예요. 가격 대비 좋은지, 그리고 이 정도면은 버벅대지 않고 잘 쓸 수 있는지, 이거를 일단 왜 사게 됐냐. 첫 번째는 저는 이제 해킨토시를 쓰고 있었어요. 아이맥 프로보다 조금 더 높은 급으로 맞췄어요. 뭐 아이맥 프로만 해도 그때 당시에 뭐 한 2천만 원, 3천만 원까지는 갔었어야 됐는데, 해킨토시로 맞추게 되면 한 500만 원 정도 선에서 이제 아이맥 프로 정도의 급으로 이제 쓸 수 있다는 점에서 처음에는 그거를 맞췄었는데, 호환성이라는 부분에서 아무래도 조금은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예를 들어 좀 에러 같은 것들이 약간 뭐 이게 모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블루투스 이슈도 조금 있었고 버벅거리기도 했고, 근데 이제 어찌됐건 이제 제가 해킨토시를 산 이유는 영상 작업할 때 굉장히 스무스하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샀잖아요. 사실은 그 맥미니를 처음에 살까 했었어요. 그래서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맥미니를 살까, 아니면 M1 칩 새로 나온 아이맥이 이번에 나오려나? 그럼 아이맥을 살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하다가 갑자기 이 맥 스튜디오가 나왔지 뭐예요. 좀 성능이 그러니까 제가 기대했었던 것보다 너무 좋게 나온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사항에 하드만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기존에 M1 칩이 있었던 맥북 에어도 저한테는 굉장하게 충분히 속도가 좋았었기 때문에 사실 그 이상의 좀 over spec은 저한테 좀 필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더 좋고 막 울트라 막 이렇게 하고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저는 아직 그렇게까지 편집을 하지도 않고, 사실 사진 편집 뭐 리터칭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같은 경우는 리터처가 따로 리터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상 작업 같은 경우에만 이제 제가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그렇게 M1 맥북 에어로 사용하는데도 어렵지는 않았어요. 뭐 버벅거리는 것도 없고, 그래서 이 친구를 했을 때 제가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너무 기대가 됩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박스가 왔는데 박스가 완전 고급스럽습니다. 앞면, 뒷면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거 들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핸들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시리얼 넘버도 붙어 있고요. 테이프가 있으니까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따다다다다. 싹.
따다단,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거 케이블, 영국 케이블, 그리고 설명서. 일단 박스 포장 되게 잘 나왔어요. 이게 엄청 디테일한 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열면은 바로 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벌어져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 나는 애플이 이런 디자인은 정말 잘하는 것 같아. 뭐 물론 다른 디자인도 정말 좋지만 이런 거는 정말 고객의 편의를 되게 잘 생각해 준 것 같아요. 종이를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이쁘죠? 일단은 저는 이렇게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심플하고 좋아요. 그래서 선을 많이 안 꼽아도 된다는 점도 좋고, 이 제가 산 맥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기본 사항이기 때문에 요 앞에는 Thunderbolt는 아니에요. USB 3, 3인데 근데 Thunderbolt는 요 일단 뒤쪽에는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간단한 이제 하드나 뭐 이런 거 뭐 데이터 옮길 때는 뭐 이렇게 써도 되는데, 사실 기존의 맥미니랑 아이맥을 제가 고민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이제 맥미니를 사용하게 되면 어찌됐건 독을 써야 되잖아요. 그거를 하게 되면 일단 케이블부터 나와가지고 되게 걸리적거리는 게 싫더라고요. 맥미니 같은 경우에는 USB 포트나 이런 것들이 진짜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거를 써야 됐고, 그 써도 되게 부족하다고 얘기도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지금 맥북 에어에 두 개가 들어있는데 그것도 너무 부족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앞에 이렇게 있고, 이거 여기는 SD카드 슬롯이에요. 저한테 제일 필요했었던 거. 왜 그러냐면 맥북 프로 쓸 때는 SD카드 슬롯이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썼었는데, 제가 이번에 산 카메라는 거의 다 SD카드를 써요. 저희 회사 카메라들은 다 SD카드를 써가지고 이게 너무 편해진 거죠. 그전에는 USB 허브를 쓰다 보면은 아무래도 속도가 조금 느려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어찌됐건 다이렉트로 바로 되니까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사실 저한테 필요한 슬롯인 것 같고, 자, 이제 후면을 보시면 Thunderbolt 케이블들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10기가 이더넷 케이블. 사실 저는 이더넷 케이블을 잘 안 썼는데 설치를 해가지고 이더넷 케이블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점점 큰 데이터 이런 것도 많이 보내고 그러는 것들이 와이파이보다는 아무래도 이더넷 케이블이 훨씬 빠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는 안 쓰고 있었는데 이거가 있으니까 한번 써보려고요. 그리고 이게 3.0, 그리고 HDMI, 그리고 스피커 포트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즘에 전자제품들이 점점 점점 성능이 좋아지면서 발열을 잡는 게 되게 핵심 기술인 것 같아요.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요 아래로 이렇게 들어와서 요 뒤에 여기로 이렇게 빠진다고 해요. 이거는 맥 프로 때부터 점점 점점 쓰이던 그런 기술인 것 같은데 좀 공기 순환이 되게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엄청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엄청 이쁘죠?
한번 컴퓨터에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러면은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모니터랑 스피커는 지금 모니터에 내장되어 있기는 한데 스피커도 다시 해야겠다. 이제 설치를 다 했어요. 케이블만 연결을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일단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모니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모니터는 저는 지금 LG 4K 32인치짜리 쓰고 있고요. 그리고 스피커는 보스 스피커, 그리고 이것도 이번에 키보드 같이 샀어요. 이번에 이거 새로 나온 검정 버전인데 키보드는 좀 일찍 받아서 썼고, 여기에 이제 지문 인식하는 것도 있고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젤리입니다. 이거 되게 맛있어요. 일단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오! 보이시나요? 지금 Hello 이렇게 올라 이렇게 뜹니다. 언어는 UK English. 나라를 골라주는 게 있어요. 나라도 UK, United Kingdom. 그리고 저희 와이파이를 해줄게요. 저희 와이파이는 여기. 일단은 지금 설정하고 있어요. 설정하고 있는데 어찌됐건 지금 이 모니터와 여기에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너무 좋은 것 같고, 저는 그냥 포토그래퍼로서 그리고 영상을, 저는 뭐 영상 완전 그런 뭐 8K 뭐 이런 식으로까지 하진 않고 주로 이제 4K 위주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저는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 뭐 다빈치, 그리고 파일 용량 크기, 작업량 이런 거에 비해 사실은 되게 over spec일 것 같기는 해요. 근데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맥 스튜디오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그냥 기본 사양도 사실은 너무너무너무 잘 나온 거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굳이 뭐 이제 더 위에 것까지 가실 필요는 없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위에 거 가게 되면 이제 좀 울트라까지 가게 되면 이제 가격이 비싸지니까 본인의 경제적인 것과 자기가 어느 레벨의 작업까지 하시는지 일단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난 테크 전문가도 아니고 실제로 인더스트리에 있으면서 사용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런 것들이 좋다 나쁘다, 이런 것들이 편하다 안 편하다, 좀 이런 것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촬영부터 이제 이걸로 해볼 생각인데 한번 한 달은 써보고 사용 후기를 한번 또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를 한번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9시거든요? 오늘 리그 오브 레전드 LCK 결승전이란 말이야. 이거 지금 시작했단 말이야. 지금 빨리 빨리 켜야 돼. 나 이거 빨리 봐야 돼. T1 이겨라! SK T1 이겨라! 페이커 화이팅! 오늘 결승전 페이커 화이팅!